2021년 새해에도 미 전역의 절반인 25개 주가 최저임금을 인상하게 되지만 코로나 사태로 이를 연기해야 한다는 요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최저임금 15달러 시대를 열려는 도시들과 주지역들이 계속 늘고 있는데 지난 11월 선거에서 60% 이상의 지지로 승인한 플로리다를 비롯해 캘리포니아와 뉴욕, 버지니아, 메릴랜드 등 8개 주가 2025년이나 2026년까지 순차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워싱턴 DC와 뉴욕시는 이미 15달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2021년 새해 1월 1일부터 최저임금을 올리는 곳은 캘리포니아와 메릴랜드, 뉴저지, 일리노이 등 20개 주에 달합니다. 캘리포니아는 14달러로 올리고 내년 1월 1일에는 15달러에 도달시킬 계획입니다. 메릴랜드는 1월 1일부터 11달러 75센트로 인상하되 15명 이하 소규모 업소들은 11달러 60센트로 소폭 낮게 잡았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매사추세츠는 13달러 50센트, 커네티컷은 13달러, 뉴저지는 12달러, 일리노이는 11달러로 각각 인상합니다. 이에 비해 5개 주는 한 해 두 번 조정하거나 팬데믹 때문에 인상시키기를 지연시켜 새해 첫날이 아닌 중후반에 최저임금을 올리게 됩니다. 버지니아는 당초 1월 1일부터 인상하려다가 팬데믹 때문에 4개월 지연시켜 5월 1일부터 최저임금을 9달러 50센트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플로리다는 1월 1일에는 인플레이션만 반영해 8달러 65센트로 적용하고 60% 이상의 지지로 결정한 최저임금 인상은 9월 30일부터 10달러로 적용됩니다. 미시건주는 팬데믹에 따른 실업률 상승으로 최저임금 인상도 미뤘습니다. 연방 차원의 최저임금은 10년 이상 7달러 25센트에서 발이 묶여 있는데 민주당이 바이든 행정부 출범 직후에 연방 최저임금도 인상해 수년에 걸쳐 15달러로 올리는 법안을 추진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업체 사업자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업체 자체가 문 닫을 위기에 빠져 있는데 최저임금을 올려서는 안 된다며 집단 행동과 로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종업원 20명 이하의 소규모 업체들 500만 곳 이상은 팬데믹으로 생존을 위협받고 있는 만큼 최저임금 인상을 연기시켜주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